안녕하세요. 최고의 에이티 되고 싶죠입니다. 이번 사 주차 영상에서는 비만의 합병증 중 하나인 관절염에 대해 알아볼게요. 첫 번째는 관절염의 개념, 두 번째는 원인, 세 번째는 증상, 네 번째는 관절염에 도움이 되는 음식과 피해야 할 음식, 마지막으로 관절염을 예방할 수 있는 홈트레이닝 방법에 대해 알아볼게요. 관절이란 뼈와 뼈가 만나는 부위입니다. 관절은 뼈와 뼈 사이가 부드럽게 운동할 수 있도록 연골, 관절낭, 활막, 인대, 힘줄, 근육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움직임에 따라 발생하는 충격을 흡수하는 역할을 합니다. 관절염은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 관절에 염증이 생긴 것으로 이로 인해 나타나는 대표적인 증상은 관절의 통증입니다. 그러나 관절에 통증이 있다고 해서 모두 관절염이라고는 할 수 없으며 붓거나 열감이 동반되어야 관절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관절염이 있을 경우 의사들은 이것이 급성인지 만성인지, 관절 자체의 문제인지 관절 주위의 문제인지, 기계적 문제인지 염증으로 인한 문제인지, 중추관절인지 말단관절인지 등을 파악하여 관절염의 원인을 알아내고 정확한 진단을 내리게 됩니다. 관절염에는 여러 종류가 있으며 그 원인은 서로 다릅니다. 그중 가장 흔한 것은 퇴행성 관절염으로 뼈 끝을 감싼 연골이 닳아 발생하며 통증과 부종을 일으키는 질환입니다. 노화, 관절에 생기는 상처나 감염 등이 원인이 되어 발생합니다. 그 다음으로 많이 발생하는 것은 류마티스성 관절염입니다. 이는 자가면역성 질환으로 관절뿐만 아니라 인체 여러 부분에 영향을 줍니다. 주로 손과 발의 관절에서 발생하며 엉덩이, 무릎, 팔꿈치 등의 관절에서 발생하기도 합니다. 관절염은 부종, 통증, 관절이 뻣뻣한 증상 등을 동반합니다. 관절염은 주로 몸무게가 많이 실리는 무릎, 엉덩이, 척추 관절에서 발생합니다. 그 외에 외상, 골절, 과도한 운동 등이 원인이 되는 경우에는 모든 관절 부위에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관절염은 대개 일시적인 경우가 많지만 때로는 장기적이나 영구적인 문제를 일으킵니다.
관절염에 도움이 되는 음식 첫 번째로는 칼슘입니다. 관절염 환자에게는 튼튼한 뼈가 가장 중요합니다. 따라서 칼슘은 매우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칼슘의 보고인 우유의 경우 일일 칼슘 섭취 권장량인 성인 일 그램 정도를 섭취하려면 우유 일 리터 한 팩을 다 마셔야 합니다. 이렇게 우유를 마시기 어려우면 유제품인 치즈나 떠먹는 요구르트가 대용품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유제품 알레르기나 유당 불내성이 있다면 먹는 칼슘 제제 섭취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항산화 비타민입니다. 오렌지, 귤, 자몽 등과 같은 오렌지류의 과일에 함유된 항산화제 성분은 무릎의 퇴행성 관절염을 예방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이 과일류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발암 물질에 대한 저항력도 길러줍니다. 다만 사이클로스포린이나 고혈압 약을 복용하는 분은 자몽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입니다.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류마티스 관절염의 염증과 통증을 완화시킵니다. 이뿐만 아니라 성인병의 주범인 콜레스테롤을 제거하고 혈압을 낮추어 주는 등 다양한 효과가 있습니다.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고등어, 청어, 연어와 같은 등푸른 생선류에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등푸른 생선에 함유된 불포화 지방산 이피에이가 염증을 촉진시키는 프로스타글란딘의 생산을 줄여 관절염 염증을 조절해줍니다. 네 번째로 도움이 되는 음식은 야채류입니다. 야채 중에서도 브로콜리는 항산화제와 섬유소, 비타민이 풍부한 야채입니다. 또 브로콜리에는 칼륨이 많이 들어있으므로 혈압을 낮추어주며 항암 효과도 있습니다. 브로콜리의 가장 좋은 조리법은 숨이 죽을 정도로 십 분 이내로 살짝 찌는 것입니다. 하루에 브로콜리 한 줌이 권장됩니다. 토마토는 가장 강력한 항산화제 중 하나입니다. 토마토의 빨간색을 만드는 리코핀이라는 물질은 퇴행성 관절염은 물론이고 여러 종류의 노화 질환 및 암 예방에 효과가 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토마토를 익혀 먹으면 이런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시금치에는 철분과 엽산, 망간, 항산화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시금치를 많이 먹으면 혈액 속의 항산화제 농도를 이십오 퍼센트나 올릴 수 있습니다. 또 시금치에는 비타민 케이가 풍부해서 골격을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당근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비타민 A와 섬유소를 다량 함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간식으로 당근을 먹는 것이 권장됩니다. 단, 당근을 가열하면 수용성 섬유소가 파괴되므로 좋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도움되는 음식은 비타민 B군입니다. 현미와 같은 곡류, 우유, 참깨, 땅콩, 달걀 노른자와 같은 음식에 들어있는 비타민 B군은 부종을 가라앉히고 혈액순환을 도와주며 신경을 보호해줍니다. 따라서 관절염에 좋습니다. 최근 닭에게 오메가삼 지방산을 함유한 사료를 먹여서 생산한 달걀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은 식품 성분으로는 유일하게 류마티스 관절염에 효과가 있는 물질입니다. 그렇다면 피해야 할 음식은 뭐가 있을까요? 우선 자극적인 음식이나 인스턴트 식품 등을 들 수 있습니다. 짠 음식이나 인스턴트 식품을 많이 섭취하면 식품 속의 나트륨 성분이 칼슘과 같은 미네랄 성분을 체내에서 빼앗아 퇴행성 관절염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제 관절염을 예방할 수 있는 홈트레이닝 방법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알아볼게요.
관절염 환자들을 위한 홈트레이닝. 지금부터 운동이 시작됩니다. 오늘의 운동은 가볍게 자전거를 타면서 비만을 예방할 수 있는 운동을 같이 해보겠습니다. 먼저 워밍업을 하기 위해 자전거를 일 회 강도로 이 분 동안 가볍게 타겠습니다. 시작과 끝은 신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이제 몸에 열이 좀 나시나요? 그럼 지금부터는 강도를 조금 올려보겠습니다. 강도를 삼, 사로 올려 일 분간 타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다리가 많이 뻐근하실 텐데요. 수고하셨습니다. 지금부터는 본격적으로 운동에 들어가기에 앞서 다시 강도를 일로 하여 일 분간 가볍게 타주겠습니다. 지금부터 같이 타볼까요?
워밍업이 끝났으니 본격적으로 인터벌 운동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일 회 강도로 삼십 초 동안 빠르게 타줍니다. 시작! 다음은 강도를 삼으로 하여 삼십 초간 타줍니다. 시작! 십오 초 동안 휴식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다음은 십 초 빠르게 타고 십 초 쉬는 인터벌을 해보겠습니다. 시작과 끝 지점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같이 해볼까요? 시작! 종료. 시작! 종료. 시작! 종료. 시작!
종료. 시작! 종료. 십오 초 동안 쉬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지금쯤 다리가 많이 뻐근하실 텐데요. 일 회 강도로 가볍게 다리를 풀어주고 가겠습니다. 오십 초 동안 다리를 풀어주겠습니다. 시작! 사이클은 최고의 유산소 운동인데요. 특히 하체를 집중적으로 사용하면서 더 많은 운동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십오 초 동안 쉬어가겠습니다. 다음은 최고 속도로 사이클을 타며 운동 효과를 극대화시킬 건데요. 삼십 초 타고 십 초 쉬는 것을 두 번 반복하겠습니다. 역시 시작과 끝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 같이 시작해볼까요? 시작! 종료. 십 초간 휴식하겠습니다. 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수고하셨습니다. 지금부터 십오 초 쉬어가겠습니다.
자, 다시 일의 강도로 가볍게 타줍니다. 이제 삼의 강도로 다시 타줍니다.
이제 다시 일의 강도로 가볍게 타며 다리를 풀어줍니다. 십오 초간 쉬겠습니다. 자전거를 오래 타서 다리가 많이 뻐근하실 텐데요. 폼롤러를 이용하여 다리를 풀어주겠습니다. 먼저 종아리를 폼롤러에 올려 앞뒤로 움직여줍니다. 앞, 뒤, 그리고 좌우로도 종아리 전체를 마사지 해줍니다. 자, 이제 다리를 바꾸어 반대편 다리도 똑같이 마사지 해줍니다.
다음은 종아리를 폼 롤러에 올린 후 반대편 다리를 폼 롤러 위에 올린 다리의 정강이 위로 올려 마사지 해줍니다. 다리를 바꾸어 마사지 해줍니다. 다음은 허벅지 뒷근육을 풀어줍니다. 허벅지의 뒷부분을 폼 롤러 위에 올려놓고 위아래로 움직이며 뒷근육을 풀어줍니다. 다리를 바꾸어 반대편 근육도 똑같은 방법으로 풀어줍니다. 다음은 두 다리 모두 폼 롤러 위에 올린 후 허벅지 근육을 동시에 풀어줍니다.
다음은 엎드려 앞 허벅지 밑에 폼 롤러가 오게 한 후 앞뒤로 움직여가며 허벅지 앞 근육을 마사지 해줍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매일매일 운동하는 좋은 습관을 가집시다.